두 건입니다.
이분은 일을 거꾸로 하시네.
예.
아이고, 억수로 간만에 오셨네, 예.
아우, 맛있겠다.
근데 선생님은 많이 애비 먹었다.
아닙니다. 뭐 애비긴요. 근데 이모야는 뭐 못 보던 사이 더 이뻐지셨네.
아이고, 내가 본래 이랬다.
이 선배 어려서부터 알던 사이래요. 아.
아니 근데 이모야, 그 얼마 전에 뭐 절도 사건 났었습니까?
응. 맞다. 내가 그날 엄청 시급했다, 아이가. 아침 장사 시작하고 얼마 안 돼갖고 어떤 할배가 와가 국수 한 그릇 먹더만은 마 돈통을 두고 내 빼삐는 기라.
아이고, 많이 놀랐겠네.
아이고, 내가 얼마나 놀랬는지. 그걸 며칠 있다가 잡혔다 하길래 한번 찾아가 봤더만은 사정은 좀 했다 하더라. 돈도 얼마 안 되고 그래갖고 막 한번 눈 감아 주려고 그렇게 했는데 벌써 검찰로 넘어갔다 카대. 그 양반은 어째 되는 기고?
어, 일단 기소하지 않고 좀 지켜보려고요.
아, 아.
아, 이분이 담당 검사입니다. 그러니까 벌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좀 지켜보려고요.
아이고, 아이고, 그럼 잘 됐네, 얘. 한번 봐주이소.
야, 그래도 아침에 막 그러다 다행이네. 뭐 이래 장사 잘 되는데 뭐 저녁에 돈통도 내뺐으면 뭐 큰일 날 뻔했네.
아이, 깨. 시소리 그만하고 얼른 먹어라. 많이들 잡수 있어.
예, 예. 예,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예, 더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하시고, 예.
<laughs> 예, 들어가있어.
예.
예, 예, 잘 먹겠습니다.
어, 부장님, 여기.
아유.
어, 방금 나왔습니다. 얼른, 얼른 드시죠.
예. 아유, 맛있겠다. 맛있게 드세요. 어, 맛있겠다.
잘하시죠?
어디 안 좋으세요?
불구속으로 하라는데?
예?
과연 구속수사래?
아니, 무슨 말씀이세요? 헷갈리신 거 아니에요?
이유가 뭔가요?
그 이 프로 사건은 본인 반성도 있고 탄원서도 올라왔다면서 불구속 수사가 원칙이 아니냐. 그 차프로 쪽은 전과도 많고 보호관찰 끝난 지도 얼마 안 됐다면서 반성의 기미도 없는데 기소유예는 안 된다고 구속수사래?
아니, 그래서 뭐라고 하신 거예요? 뭐 그렇게 하겠다고 하고 오신 거예요?
아마 일단 피의자 만나서 조사해봐. 만나서 뭐 얘기해보면 또 어떨지 모르니까.
길들이기네요.